오세요. 자, 앞으로 다 나오세요. 차렷, 경례.
또 새로 시작하는 모임이기 때문에 그 인구도로 가서 많은 시간을 같이 즐기자. 그래서 대부도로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여기 오기 전까지 이제 사무장 또 사무국장 실장들이 세 번에 걸쳐가지고 현장 답사를 하고 심도 있게 결정을 한 지역입니다.
하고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 선배 위원장님들을 제가 불러다가 같이 직접 몸을 떼는 봉사를 하는 게 몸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 이런 거를 몸.
엊그저께 따끈따끈한 임명장 받았습니다. 예, 감사하시고 감사합니다. 그 주민자치 위원님들이 저를 또 고문직에 이렇게 추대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수락을 했는데
양감 협의회장 2월 5일 신원 주정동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주민자치위원회 워크숍에 참석했습니다.
하고 하여튼 양감면이 앞으로 2025년도에는 화성시에서 제일 앞서가는 그런 양감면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맛있는 음식 저도 맛있게 먹을 테니까 맛있게 드시고요.
크다. 김윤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문화교육 문화분과 김정인입니다. 네, 오늘 우리 워크숍을 위해서 양감면에서 또 그래도 내놓으라 하시는 협의회 회장님, 또 사회단체 회장님, 우리 고문님, 먼길 왕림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맛있게 드시고 오늘 즐거운 워크숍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역공동체 분과장 전병주입니다. 뭐 아무쪼록 워낙 인사말을 다 하셔갖고요. 그냥 오늘 즐겁게 즐기자는 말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청소년 문예분과 장현영입니다. 네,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무쪼록 건강하게 맛있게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